아, 나 짜증나네.
왜? 무슨 일 있어?
어떤 새끼가 자꾸 화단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잖아.
아, 그거 수경이가 길고양이 먹으라고 갖다 놓던데.
뭐? 누나 캣맘이었어? 이렇게 먹을 걸 주니까 길고양이들이 쓰레기통 뒤져서 동네를 더럽히는 거 아니야.
아, 길고양이 얼마나 불쌍해. 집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오죽했으면 쓰레기통을 뒤지겠니?
그래서 쓰레기통 이리저리 찾아 헤매고 뒤질까봐 화단에다가 찾기 쉽게 음식물 쓰레기 나열한 거야?
음식물 쓰레기라니! 야, 우리 길고양이들 먹일 일용할 양식인데 이런 생명의 소중함을 모르는 너야말로 음식물 쓰레기 아니니?
뭐? 음식물 쓰레기? 너무 말이 심한 거 아니야?
그러게, 동생한테 음식물 쓰레기가 뭐니?
엄마, 밤이가 먼저 예쁜 길고양이들 일용할 양식을 음식물 쓰레기래잖아.
그래도 음식물 쓰레기는 너무 심하잖아. 플라스틱이면 모를까.
엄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암튼 고양이의 일용할 양식은 원래 지새끼야. 톰과 제리도 안 봤냐? 그냥 냅두면 지새끼 잡아먹고 알아서 잘 살걸 왜 밥을 줘서 동네를 어지럽혀. 혹시 누나가 저 길고양이들의 밥 아니야?
뭔 밥? 족밥?
엄마!
<laughs>
그렇다고 어떻게 고양이가 쥐만 잡아먹고 살아? 이것저것 골고루 먹어야지.
그러게, 넌 아침, 점심, 저녁 맨날 같은 반찬 먹으면 좋겠니?
동물이랑 인간이랑 같아. 동물은 인간의 행복을 위해 존재하는 거야.
무슨 큰일 날 소리 하는 거야? 야, 생명은 다 똑같아.
누나가 길고양이한테 음식물 쓰레기 갖다 바치는 것도 누나의 행복을 위한 거 아니야?
아니지! 길고양이를 위한 거지.
길고양이가 누나가 준 음식 먹으면 좋아, 안 좋아?
좋고 흐뭇하긴 해. 나 아니었으면 굶어 죽을 거 아니야.
맞잖아. 누나의 행복을 위한 거. 누나가 불쌍한 길고양이 먹여 살린다는 정의감, 행복감 같은 자기만족에서 하는 짓이잖아.
그럼 인간의 행복을 위해 강아지 잡아먹어도 된다고 생각하니?
당연하지. 소, 돼지도 잡아먹는데 인간의 행복을 위해 강아지는 못 먹을 게 뭐 있어?
이 새끼 미쳤어. 지금 우리 쿵이가 듣고 있는데 못하는 말이 없어.
나도 강아지를 잡아먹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소, 돼지, 닭 처먹는 이 주둥이로 사람이 양심이 있지. 강아지 먹지 말라고 어떻게 말을 해?
소, 돼지가 강아지랑 같아?
뭔 소리야. 생명은 다 똑같다며.
그래도 강아지는 우리 가족이잖아.
그럼 저 길고양이는?
길고양이는 불쌍한 이웃이고, 그래도 우리 길고양이가 있으니까 동네에 쥐도 없고 쾌적하게 사는 거 아니야?
쾌적하긴 얼어 죽을 동네에 쥐 대신 음식물 쓰레기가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는데 뭐가 쾌적해?
동네에 고양이가 있는 게 나아? 쥐가 있는 게 나아?
동네에 고양이가 있는 게나 내가 있는 게나.
아니, 이런 집도 없는 불쌍한 생명에게 밥을 주는 게 잘못이냐고. 넌 분명 소시오패스야.
뭔 소시오패스야. 생명이 소중하다는 걸 아는 년이, 아니 아는 애가, 아니 아는 누나가 지새끼의 생명을 왜 업신여기는 건데? 생명은 다 똑같으니까 화단에다가 지새끼도 먹으라고 곡식이나 치즈도 나열해놓지 그러냐? 고양이는 불쌍하고 지는 안 불쌍해?
감정에 있는 인간이라면 이런 길고양이 보면 다 불쌍하게 느낀다고.
이렇게 불쌍하다고 먹을 걸 주니까 고양이들이 야생력을 잃고 이 동네를 못 떠나고 살만 디룩디룩 쪄가지고 여기서 번식하는 게 더 불쌍해. 맨날 밤마다 고양이들 번식하는 신음소리 시끄러워 죽겠어.
이것 봐, 이것 봐. 고양이 신음소리 내잖아.
고양이도 성욕이 있는 생명체라고. 야, 넌 뭐 할 때 신음소리 안 내?
아, 지금 엄마도 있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허, 아, 쿵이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엄마, 쿵이 중성화 좀 시키자니까.
얘도 성욕이 있는 건데 왜 그러냐?
아니, 쿵이를 위해서 그러는 거야. 중성화하면 쿵이 전립선과 항문 관련 종양 같은 질병의 예방이 된다고.
엄마, 누나 중성화 시키자니까.
뭐, 이 새끼야?
누나를 위해서 그러는 거야. 누나 중성화하면 생리통에 예방이 된다니까.
중성화하면 쿵이 전립선과 항문 관련 종양 같은 흔한 뭐 <laughs> 씨발 <laughs> 씨발 안 해. 중성화하면 쿵이 전립선과 항문 관련 종양 같은 왜 자꾸 흔이라고 그래? <laughs>